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작품 속 조형 요소를 바꾸어 봅시다. 조형 요소란 선, 형과 형태, 색, 질감, 양감 등과 같이 대상을 표현하는 기본적인 요소입니다. 주변을 둘러보면 자연과 건축물에서도 쉽게 조형 요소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생활용품이나 학용품도 다양한 조형 요소들로 이루어져 있죠. 조형 요소는 작품에서도 찾을 수 있는데요. 피카소의 빨간 안락의자를 보면 색이라는 조형 요소가 눈에 띕니다. 여인의 옷에 사용된 갈색과 초록색은 빨간 의자와 어울리면서도 서로의 색을 돋보이게 해줍니다. 이 작품에서는 선이라는 조형 요소도 잘 드러납니다. 벽면을 몇 개의 직선으로 구분하고 여인의 얼굴과 신체는 간결하고 아름다운 곡선으로 표현한 것이 인상적이죠. 칸딘스키의 작은 세계 2에서도 조형 요소를 찾아보자면 선으로는 수직선과 수평선 그리고 대각선이 보입니다. 또 색과 형도 보이는데요. 중심을 채우고 있는 색은 파랑과 노랑이고 동글동글한 반원의 형이 이어져서 배의 돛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브리토의 하트나비에서는 검은 선이 여기저기 그어져 나비의 형을 이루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빨강색, 분홍색, 노란색, 초록색 등 다양하고 선명한 색들은 강렬한 인상을 줍니다. 또한 굵은 선들을 다른 색으로 반복하거나 원형을 반복해서 무늬를 만들어 면을 가득 채웠네요. 이와는 달리 이중섭의 과수원의 가족과 아이들이란 작품은 투박한 검정색 펜선과 연한 푸른색, 노란색, 붉은색만으로 엄마 곁에서 과일을 따는 아이들의 행복한 기분을 잘 전달해줍니다. 오늘은 이렇게 작품에서 조형 요소를 찾아보고 조금씩 바꾸어서 새로운 느낌의 작품을 만들어 봅시다. 준비물은 교과서, 도화지, 채색 도구입니다. 우선 교과서를 넘겨보며 선, 형, 색이 잘 드러난 작품을 찾아봅시다. 저는 단순하지만 색이 아름다운 마티스의 달팽이가 눈에 들어오네요. 작품 속에서 조형 요소를 찾아볼까요? 먼저 색입니다. 주황색, 초록색, 검정색, 파랑색, 보라색 등 다양한 색이 보입니다. 다음으로 형을 살펴봅시다. 사각형이 둥글게 배치되어 있네요. 얼핏 보면 꽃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제목이 달팽이인 것을 보니 다른 사각형과 약간 떨어져 있는 오른쪽 주황색 사각형이 달팽이의 머리인 것 같습니다. 작품 속 조형 요소를 찾아보았으니 작품을 만들어 봅시다. 원작을 보면서 바꾸고 싶은 조형 요소를 생각해서 도화지에 검정색 펜으로 간단히 그려주세요. 정확하게 그릴 필요는 없으니 느낌대로 슥슥 그려주면 됩니다. 저는 사각형을 원으로 바꿔볼 겁니다. 원과 타원을 그려서 달팽이의 모양을 잡아주고 테두리도 부드러운 느낌의 곡선으로 그려줍니다.
원작의 색도 바꾸어서 칠해볼까요? 채색 도구는 표현되는 느낌을 생각하고 선택하는 것이 좋은데요. 색연필은 은은하고 부드러운 느낌을 주고 사인펜이나 마커는 화려하고 선명한 느낌을 주니 마음에 드는 채색 도구를 선택하면 되겠죠. 채색을 할 때에는 한번 색을 칠하고 나면 지우거나 수정하기가 어려우니 충분히 생각하고 천천히 칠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선명한 느낌을 주기 위해 마커를 사용하고 색은 제가 좋아하는 밝은 색들을 주로 사용하여 색을 칠해보았습니다. 색을 칠하고 보니 조금은 단조로운 느낌이 들어서 꺾은 선 모양을 넣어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테두리까지 정성을 들여 칠해주면 새로운 느낌의 달팽이가 완성됩니다. 화가들처럼 작품에 사인이나 제작 연도를 넣어보는 것도 멋지겠죠. 이제 친구들의 작품을 하나씩 감상해 봅시다. 어떤 조형 요소를 어떻게 바꾸었는지, 어떤 느낌이 들었는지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조형 요소에 대한 감상이 훨씬 깊어질 겁니다.